충남 태안군 남면 원청리. 해안가의 푸른 소나무와 고운 모래사장 덕분에 철진한 바다는 아직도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다. 하지만 특별한 때를 기다리며 한낮을 다 보내버린 사람들이 있다. 횃불로 어둠을 밝히며 물이 빠져나가기만을 기다린 별주부마을 사람들.
오늘 날 잔잔해서 조금.
그런데 이들이 기다린 때는 무엇일까?
밤에는 이 고기도 이게 야행성이 좋아가지고 이 어둘 무렵이가 이 고기가 잘 들여 이게. 잘 들고 이제 이 물 때 조수에 따라서 거의 초저녁이 요런 때가 거기가 제일 가장 이렇게 잘 잡힐 때예요, 여기.
그들이 도착한 곳은 마을 앞 바닷가, 바로 노루미 독살이다.
받쳐 사돌 받쳐 사돌.
드디어 고기잡이가 시작됐다.
들었다.
복어에 우럭, 꽁치까지 어부들의 고기잡이는 낚시도 그물도 아니다. 사실 잡는다는 것보다 건진다는 표현이 더 맞다.
보고도 나왔어, 보고. 보고 나왔네. 야, 좋다.
빨리 빨리 멀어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늦자마 터지려면 이래 이씨. 잘 잡아 빌로 떨어지게.
마을 사람들이 기다린 때는 바닷물이 빠져나가는 때, 바로 이 시간이다. 썰물 때가 되자 밀물과 함께 들어왔던 물고기들만 남고 바닷물은 다시 빠져나간 것이다. 이것이 바로 독살 어업이다.
고기 잡으러 갑시다. 이불점을 기다렸던 물인데 오늘 물에는 많이 들어 만서를 이루리라.
꼴 좀. 에?
아니요, 저 번개탄.
모처럼 독살 물고기잡이에 흥이 난 별주부마을 사람들. 독살에 대한 추억이 밤늦도록 이어진다.
야, 이거 그냥
이구
옛날에는
아니 여기서 지구 갔다 고기가 없는 거예요.
다니고. 아이 그러면요.
아, 여름에는 삼복더위에는 고기가 잘 안 들어요.
원래
논 이게 단마지씩 팔아가지고 이게 매매했던 거 이게 지금 한 300년 역사가 된다 이게.
잠깐, 조금 더
그동안 그 파도로 인해 가지고 다 휩쓸려 가지고 지금 그 다시 그 태안군에서 이게 복원해 가지고 지금 다시 시작하는 건데 이 역사가 있는 곳이 이게 독살이.
마시라는데.
해인서 여기 있을 적에는 어떻게 했냐면 동네 사람들이 고기 얻어 먹으려고 굶어서 싸줘서 고기
서해안과 남해안의 바닷가를 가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독살을 보았을지도 모른다.
옛날에 농촌에
얻어 먹으려고.
하지만 그것과 물고기잡이를 연결시킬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을 것이다.
이 독살서 잡은 고기는 맛있게 생겼어.
독살로 일반 사람들이 알기로는 그냥 그 안에 들어와서 살아나지 못하니까
네. 네.
그래 독살이다.
독살 당했다.
원리는 맞아요.
그냥 그런 의미로 알고 있지.
원리는
돌로 싸가지고 그 고기를 잡아서 돌로 싼 독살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 이거죠.
이제 돌로 싸가지고 민물 때 물이 밀려와서 고기랑 따라왔다가 물이 빠지면서 돌에 갇히는 거예요. 그 원리예요.
아,
한 200년 가까이 돼요.
그런 방법으로 물고기를 잡는 독살이 원청리만 해도 10개가 넘었다.
그렇게 유래가 깊어요. 근데 전국으로 보면 여기가 최고 많죠.
그래서일까? 원청리 사람이라면 누구나 풍성했던 독살에 대한 기억이 많다.
네 곳인가 여기만 밀집돼 있는 게.
옛날에 한 번이 직미 났다. 이제 고기가 많으면 직미 났다고 그러지 옛날에. 그러면은 송해 같은 거, 갈치 같은 거, 뭐 지금 지구다니는 질뿌개로 몇 질뿌개씩 옛날엔 가만히로 퍼담아가지고.
멸치.
가 독살, 큰 독살, 뭐 여기 웃장물 독살, 대암지 독살.
그렇지.
다 이름 있는 거예요.
밤이 깊어갈수록
다.
뭐 그냥
독살에 대한 추억도 점점 늘어만 간다.
이게 생김새에 따라서.